그러니까
아, 네? 자, 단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이룸검도관 사단 박진환입니다.
작년 사인대회 우승하셨고요. 네. 재작년도 우승하셨고. 네. 저기 옆에 소개 소개. 꿈도라이프.
안녕하세요. 검도하는 한의사 정희석입니다. 오늘은 이룸검도관 박진환 관장과의 연습 영상입니다. 박진환 관장은 사회인대회 장년부 개인전을 이 회나 우승한 실력자입니다. 어떤 칼을 쓸지 정말 궁금합니다. 스피드도 좀 느리고 명금에 걸렸네요. 가끔 저에 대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일부러 맞아주신다고. 그게 연습 때는 합을 맞추는 연습, 뒤로 물러나지 않고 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검도하는 방식이 좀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이라면 상대가 칼을 낼 때 막지 않고 칼을 항상 같이 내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머리 스쳐 머리 했고요. 저런 식으로 항상 칼을 같이 내고 있습니다. 물론 손으로 나가기도 하고요. 네, 지금은 손목이었습니다. 밑에서 안으로 머리 치는 칼을 손목으로 응대했네요. 그런 개념으로 연습하는 경우 아예 한 판이 아니라고 해서 한 판으로 맞았다고 표시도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전 뭐 치신 분 기분 좋으시라고 맞았다 표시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쳤다 표시해 주시는 경우에도 바르게 맞아주셔서 감사하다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 점 승부할 경우에는 막 하고 있고요. 최대한 이기려고. <laughs> 상대 어깨까지 내려치는 모습입니다. 특히 타격력이 좋으셨는데 저렇게 어깨까지 내려치는 모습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타격이 약해 고민이거든요. 죽도감아 기술에 나오는 머리로 대응. 상대의 공세에 나도 나가면서 공세를 취하면 같은 시간 연무에 훨씬 더 많은 경험치를 쌓게 됩니다. 제가 쓰는 기술의 종류도 다양해집니다. 아, 네. 죽도 안 치고 머리 하셨고요. 저는 그냥 쳐내리는 식으로 나갔습니다. 다만 임팩트는 충분히 되지 않았습니다. 저렇게 연습해보면 가끔 됩니다. <laughs> 아, 네. 나오는 머리 치려고 올라갔던 제 손목을 정확하고 깔끔하게 치셨네요. 안 물러나면 저렇게 더 잘 맞게 되는데 저런 것들이 다 경험치가 된다 생각합니다. 네.
안으로 들어와서 머리 오셨고요. 저는 머리쳐 머리로 대응했죠. 많이 깊었고요. 뒤로 빠지면서 쳤으면 거리가 맞았겠네요. 아니면 더 빨리 갔어야죠. 아니면 치고 드는 스타일이라 허리를 가는 게 가장 정석일 듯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상대 칼에 합을 맞추어 칼을 내는 연습하는 것이 실력 향상에 정말 좋습니다. 근거리죠. 네. 검선이 약간 위쪽으로 가는 상황이었는데요. 머리로 오시면 위에서 누를 생각, 손목으로 오시면 손목 머리로 누를 생각으로 가는 머리였습니다. 운 좋게 머리가 닿았네요. 허리가 빠지는 모습은 반면교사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기가 막힌 머리네요. 저런 머리치기가 박진환 관장님을 사회인대회 장년부 이연패로 만든 기술이겠죠. 옆모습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작골 대회에서의 박 관장님의 머리치기입니다. 엄청난 도약력과 하체의 힘입니다. 네. 아쉽게도 뒤로 빠졌다가 나가면서 쳐서 팔로만 치는 아쉬운 타격입니다. 그래도 계속 반복하며 대응하는 연습을 하다 보면 좋아지겠죠. 실패가 두려워서 사용하지 않으면 영원히 익힐 수 없습니다. 허리치기의 경우가 특히 그런 것 같습니다. 앞에 상대에겐 안 맞을 수 있어도 어제 나는 이길 수 없습니다. 상대를 읽으며 집중한 시간이 길어지네요. 네. <laughs> 계속 참다가 나오는 장면을 잡아서 빵! 제가 맞긴 했지만 합기를 맞추며 상대를 읽는 연습을 하다 보면 더 많은 기술이 사용 가능하죠. 저 타이밍에 받아 머리를 칠 수도 있고요. 아하, 네. O자형으로 공세하며 허리로 손목 허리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네요. 뒤로 빠지면 저런 멋진 기술을 맞을 기회도 없어집니다. 이번엔 안으로 죽도조차 머리를 시도하셨네요. 제 죽도가 완전히 잡혀있던 상황이라 기술을 낼 수 없었죠? 네, 이번에 손목 타이밍이긴 한데 코링이었습니다. 시합이었다면 한판 되기 쉬웠겠죠?
네, 이번엔 밑에서 안으로 머리 오셨네요. 안으로 올 땐 손목이 취약해지지만 서로 머리를 노리고 있는 경우 선으로 출발했을 때는 좋습니다. 요번에 제가 좀 급하게 나갔네요. 어쨌든 좀 더 강하고 세게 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아쉽습니다. 보는 제가. 아, 네. 요번엔 제 합을 받아주셨네요. 머리 손목이었는데 상대의 머리가 간결하고 빠르게 나와서 먼저 맞았네요. 상대를 무너뜨리다가 제가 먼저 무너졌습니다. 요번엔 안으로 제가 먼저 갔고요. 제가 먼저 갔고요. 합을 받아주셨죠. 너무 깊게 멀리 뛰었네요. 타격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시작거리가 너무 가깝기도 했습니다. 서로 나오는 경우는 훨씬 더 먼 거리에서 타돌이 가능합니다. 다시 나올 거 생각하고 조금 짧게 치고 있죠. 저때 제 체력이 좀 떨어져 있어서 집중력이 <laughs> 네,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정확히 보지 못한 상태인 거죠. 한 대 비워주셨고요. 타력이 약하고 체중 이동이 잘 안되는 제 부족한 점은 반면교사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점 승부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저날은 윗자리에서 고정을 했었거든요. 잠시 숨을 돌리고 시작해봅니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 네. <laughs> 빨리 끝났네요. 네. 죽도가 눌린 순간 눌린 결대로 머리를 감았습니다. 운 좋게 제가 빨랐네요. 얼떨떨합니다. 사인대회 우승자에게 <laughs> 머리 한 판을. <laughs> 네, 제 꿈이 사인대회 우승인데요. 예, 국꿈의 코딱지만큼은 가까워졌을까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박진환 관장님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